자, 위에 셔츠는 코튼 백이에요. 자, 이게 옐로우 컬러. 어, 옐로우 입으니까 예쁘네. 음. 자, 꽃보다 피치님
안녕하세요.
나가요. 나가. 진짜 나가는 거 아니죠? <laughs> 자리에 앉으세요. 어. 음. 자, 이게 야, 옐로우 컬러 예쁘다. 그쵸? 바지랑 또 찰떡이네요. 자, 바지가 지금 입었던 이 그린색이랑도 잘 어울렸는데 지금 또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쁜 것 같아. 자, 이렇게 빼서 루즈하게 입어도 예쁘고요. 자, 소매에 또 이것도 있어요. 자, 이렇게 어, 소매 롤업해서 올려서 이렇게 보이시죠? 음.